오케이. 자, 오, 좋아. 자, 하나만 더. 오케이. 야, 무게 너무 치는 거 아니야?
만져봐.
오씨, 뭐야?
나 어릴 때 운동했잖아.
어, 진짜?
응.
어.
형 해봐. 뭐야?
대박.
어?
대박이지? 어, 조심해.
와, 뭐야? 어,
나 어릴 때 목걸이를 못 차는 게 쇠목걸이 차잖아? 왔다 갔다 하다 여기 걸려. 껴. 까져. 여기가. 봐봐.
나 이거 쇠독인 줄 알았는데?
응, 딱쟁이.
와, 미... 오. 나 하나만 더 할래.
오케이.
응.
야, 티내지 말고 한시 방향. 티내지 말고.
응?
티내지 말고 한시 방향, 한시 방향. 나 빼?
뭘 나 빼시야 나이스지.
어?
형 할 수 있어?
아이씨, 홍대 폭격 오는데, 씨. 간다. 파편 조심해라.
어.
예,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시간 없어요.
시간이 없는데 운동은 또 어떻게 해, 또. <laughs> 저 괜찮으시면 혹시 영화 한 편 제목을 말을 안 했는데 아직.
봤어요? 다 봤어요.
범죄도시 투는 아직 개봉을 안 했거든요.
아는 감독님이라 미리 봤어요.
아, 인맥이 넓으시구나. 아. 어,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삼십 명이요.
배스킨라빈 서티원 느낌이시구나. 아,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예. 화이팅! 쭉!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뭐래?
응?
뭐래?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야.
아, 뭔 소리야, 나이스인데.
아니, 아니, 가까이서.
내가 갔다 와볼게.
아니, 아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괜히 내가 가서 성공하면 쪽팔릴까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별로라니까. 너 가면 깜짝 놀랄걸.
갔다 와볼게.
진짜?
파편 조심해.
오케이.
어, 그, 그렇게 하시면 다치시는데.
예?
호흡이 중요하거든요? 어, 공복이시구나. 저, 여성분 괜찮으시면 제가 자세 좀 봐드릴까요?
네, 뭐 봐주세요.
가시죠. 혹시 대회 준비하세요?
아니요, 자세 좀 보여달라고.
아, 우리 여성분들은 이렇게 무게 많이 치실 필요 없으세요.
그럼 저 복근 운동 좀 잡아주실래요?
네, 가시죠. 네, 좋아요. 네, 처음엔 천천히. 그쵸, 이제 천천히. 자, 제가 호흡 중요하다고 했죠? 아, 맞다. 공복이라고. 아, 저기, 그, 그, 그만할게요. 아, 우리 여성분들 헬스장에서 사진 찍는 거 제가 좀 알려드려도 될까요?
응, 네.
네, 일어나 보세요. 네, 일어나 보세요. 자, 보시면은 복근 짜주면서 골반 라인 살릴 거 살리고 골반에 손 얹으세요. 자, 돌면서 자, 요런 느낌으로 가실 거거든요. 한번 해보실래요?
아, 예, 무슨 말인지 잘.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식사는 꼭 챙겨서 드세요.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왜 말 길게 하더니 잘 된 거 아니야?
근데 형 말이 맞아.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야.
별로지? 근데 별로라 그랬잖아.
이상해.
그러니까.
형, 저 뭐야?
응? 씨발, 좆됐다. 어?
취해줘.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 저쪽 보면 저기 근력 운동할 수 있는 기계들 많거든요. 다리 쪽도 운동하실 수 있고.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그래서 피티가 얼마라고요?
일 회에 칠만 원 정도.